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임현백 박사의 진실의 문이 열린다. 오늘은 어, 팔 일오 지금 애국 집회 행사에 대한 이야기를 어, 여러분과 함께 생각하면서 그 진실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어, 지금 이번 팔 일오 집회 행사를 하는 곳을 여러 가지 찾아보면은 어, 참 많이 일어나죠. 그래서 저에게도 애국 집회 참석을 신청하라고 어, 몇 군데에서 네 군데에서 어, 애국 집회에 대한 소개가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이야기를 한번 하면서 과연 우리가 어떤 어, 생각을 가지고 어, 애국운동을 해야 될 것인가 하는 문제를 좀 함께 깊이 어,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그 방송하기에 앞서서 임현백 티비 투 어, 아직 구독자가 아닌 분은 여러분 구독을 눌러주시면은 좋은 방송하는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음, 여러분, 그 팔 일오, 팔 일오 애국 집회 행사 지금 여러분 어떻게 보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그죠? 어, 저는 여러분 앞에 팔 일오, 팔 일오 애국 집회 행사에 어, 진실성을 찾는 것이 우리 숙제다. 특별히 어, 예수를 믿는 믿음의 사람들이 이 애국 집회를 하고 있는 애국 단체들에 대한 어, 여러 가지 그들이 주장하는 것이 뭔가, 또 그들이 왜 애국 집회를 하는가 하는 것을 분명히 좀 알고 거기에 어, 참여하든지 안 하든지 말해 그래야 합니다. 제가 애국 집회 팔 일오 행사에 뭐 참여하라 마라 어, 그런 이야기는 내가 하고 싶지 않습니다. 각자 주어진 그 신앙 따라 믿음 따라 음, 애국 집회를 하죠. 그런데요, 진정 애국운동의 목적을 찾고 거기에 내 뜻이 맞을 때 동조해야지, 내 모든 지정의는 다 내려놓고 어, 그들의 그 이야기에만 동조하고 함께해서는 안 된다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팔 일오 애국 집회의 어, 대표적인 관이 누구냐면은 그 전광훈, 전광훈 집단입니다. 이 전광훈 집단이 지금 팔 일오 애국 행사를 주도하는데 그들의 슬로건이 천만 성도, 주사파 척결, 뭐 이런 것을 해가지고 오늘도 보니까 길거리에 그것이 걸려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나름대로의 그 모든 그 이야기들을 한번 깊이 생각해 보면서 진정 무엇이 진실인가 하는 그 문제를 한번 여러분 앞에 어, 말씀을 드리고 싶다 하는 것을 어, 저는 여러분 앞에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과연 애국운동의 목적이 돈인가?
아니면 어, 세력과시인가라는 그 문제를 한번 우리가 깊이 되찾아가야 됩니다. 여러분, 전광훈 집단의 그 애국운동은 무엇이라 생각합니까? 진짜 애국 그 나라를 생각하면서 그들이 주장하는 것이 어, 애국운동일까요? 저는 그래 안 보입니다. 이제는 처음에는 나라가 어, 좌파들에 의해서 상당한 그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이 어, 형성되고 있을 때 다들 국민들이 아파하고 거기에 많이 동참했죠. 일명 서명운동, 천만 서명운동을 통해서 문재인 하야를 외쳤던 이 전광훈 집단의 애국운동이 이제는 변질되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의 이 애국운동을 통해서 그들이 했던 이야기는 바로 돈이었습니다. 거기에 참여한 모든 사람들에게 기독청, 예, 그리고 자유일보, 뭐 이런 것에 대해서 그들이 주장하던 것을 가만히 보면 한갓 그들이 그 힘을 가지고 애국운동의 진실성을 그, 그것을 이야기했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어, 동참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그들이 뭘 주장하냐면 그, 거기 함께한 사람들을 가스라이팅 시킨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 참석함으로 해서 자기들의 세력을 과시하게 되고, 그리고 그들이 외치려고 있는 그 주제들을 가만히 보면, 음, 문재인 하야, 또 주사파 척결 이런 것들이 어, 그들의 주장이었는데, 지금 현재 윤석열 정부를 가만히 바라보면서 지금 상당히 중요한 일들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 맞는 어, 우리 기독교의 이수나 또 기독교에 주장하는 모든 것들을 해야 되는데 그들 하지 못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너무 안타깝더라는 그 말입니다. 지금 정력한 한국교회의 위기나 이런 것의 현실에 대해서 세상에 대해서 모든 것을 해야 되는데 지금 그렇지 않다는 거죠. 또 그 다른 단체들을 보면은 또 거기에 반대해서 전광훈 목사와는 같이 않는 좀 다른 모습의 애국운동을 하는 단체도 있게 되고, 뭐 지금 소라탑, 또 동화면세점 앞, 광화문 그 앞에 뭐 이런 곳에 우죽순 지금 그들이 어, 애국 집회를 하고 있는 그런 어, 현실을 바라보게 됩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 어, 전광훈 집단에 그 하고 있는 윤석열 정부가 위험하다, 이런 핑계를 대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저, 진짜 윤, 윤석열 정부가 위험할까요? 오늘 이준석 여러분 그 대국민 그 담화를 그, 그, 어, 지금 그 담화 하나 뭐 그 성명서를 발표한 거 보십시오. 예, 그 보수를 가정한 좌파와 동질한, 동질된 그런 이야기들을 얼마나 많이 했는지 모릅니다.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러면서 윤핵관에 대해서 막 비판도 하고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이야기하던데, 그래서 아, 이건 아니다.
이때까지 보수를 가장한 어, 좌파에 편성된 그런 이야기들이 참 많이 있었다 하는 것을 저는 어, 여러분 앞에 말씀을 어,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가야 됩니다. 이제는 어떤 한 부분에 가스라이팅 돼서는 안 됩니다. 진정 나라와 민족을 걱정하면서 특별히 예수 믿는 사람들이 지금 팔 일오 애국 집회 행사에 미쳐버린 사람들이 많다는 거죠. 목사들도 그렇고요. 거기에 동원, 동원되어져 가는 사람 거의 대부분, 대부분이 기독교인들이 많이 간다는 거예요. 그러나 일반 사람들이 많이 가지 않더라는 겁니다. 특별히 나이 많은 목사들, 그리고 여자 목사들, 거기에 가스라이팅 돼서, 가스라이팅 돼서 참여하는 사람들. 지금 뭐 주사파 척결, 윤석열 정부가 위험하다, 뭐 이런 그 일을 통해서 윤석열 정부에 힘을 보태. 진짜 윤석열 정부에게 힘을 보탠다면 윤석열 정부를 위한 어떤 메인 이벤트가 있어야 되죠. 그게 하잖아요. 그런데 겉으로는 막 윤석열 내, 내가 대통령 만들고 윤석열이가 뭐 그래 안 된다 하고 막 윤석열을 까내리는 그런 일들도 많이 하고 있잖아요. 저는 그건 아니라고 봅니다. 진정 제가 지금 해야 될 게 뭐냐면요. 지금 우리가 집회를 통해서 그 평등법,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요. 또 어, 주한미군 철수에 관한 그런 주장하고 있는 그런 대항적 이야기, 또 지금 백신 문제, 뭐 이런 것에 대해서도 이제는 한마디씩 던져줘야 되고요. 진짜 평등법을 통해서 한국, 양, 어, 평등법에 대한 그것을 통해서 한국 교회가 위험하고 있는데 그걸 막을 준비는 안 하고 그에 대해서는 전혀 이야기하지 않고 있죠. 그러면서 뭐 천만 성도 서명운동을 통해서 뭐랍니까? 한국 그 뭡니까? 예수 한국 복음통일. 천만 서명해서 예수 한국 복음통일이 이루어진다고 생각하고 있는지 모르죠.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진정 지금 현재 대중국을 향해서 윤석열, 윤석열 정부가 문재인 정부 때 무너져버린 그 외교의 모든 것이 지금 회복하고 있잖아요. 그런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힘을 실어줘야 되고, 진짜 한미동맹을 더 강화해서 지금 북한에 대한 그 모든 도발적 그걸 어, 미리 막고 살아가야 되는, 미리 막고 그것을 행해가야 되는 것이 지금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아닙니까? 한국교회 성도들은 지금 하나님께 어, 회개합니다. 회개해야 됩니다. 그리고 대각성 회개 운동을 해야죠. 하나님 앞에 지나간 우리의 잘못된 신앙의 모든 것들을 내어놓고 하나님께 회개 운동하는 그런 것들이 필요한데, 그런 것에 대해서는 전혀 아, 말을 하지 않습니다. 오직 뭐냐? 제가 볼 때 돈이에요. 많은 돈을 써서 그들에게, 그들을 가스라이팅 시켜 세력화시켜서 다시 어, 돈을 끌고 모으기 위한 그런 그들의 방법들이 어, 있더라는 그 말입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참 저는 아, 이게 안타깝다 하는 그 자체를 제가 아, 깊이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윤석열 정부가 위험하다는 핑계, 그거, 거기에 속지 말아야 됩니다. 윤석열 정부 지금 위험하지 않습니다. 지금 지지율 낮다고요. 지지율 반등됩니다. 지금 이준석을 끌어내고 바미당계의 모든 것을 정리하고 그런 것에 대해서 할 때 지금 윤석열이가 이제 윤석열 정부를 향해서 그렇게 윤, 이준석이 했지만 윤석열 대통령 그에 대해서 눈 하나 깜짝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지가 지금 마지막 발악을 하고 있는데 이제 오늘로서 모든 것이 정리된다고 봅니다. 지금 지가 해야 될 것은 다른 게 아니에요. 뭐 다른 사람 욕하고 할 게 아니라 지 성상남 문제를 빨리 해결해야 됩니다. 이제 소환되고 하면은 사람들이 돌아섰죠. 그래서 지금 오히려 윤석열 정부를 향해서 박수를 쳐주고 그에 대해 지지 성명을 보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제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그런 것들이 우리 속에 일어나야 되지. 이 팔 일오 행사를 통해서 그들이 지기가 주장하는, 자기가 주장하는 그에, 그에 대해서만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행사를 위한 그 미쳐버린 사람들의 모습이, 모습과는 똑같은 것들이 지금 일어난다는 거죠. 진정한 애국운동의 목적, 이걸 찾아가서 진짜 우리가 주사파를 대항할 수 있는 그런 것이 된다. 그에 대해서 아마도 말로만 주사파 척결, 그런데 막상 시, 실질적으로 주사파에 대해서 뭐 말 한마디 합니까? 한마디 못 하잖아요. 진짜 그 좌파들에서 그런 이야기를 한마디, 문재인에 대해서 한마디 못하고 있잖아요. 윤석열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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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문, 그 전광훈 집단은 그에 대해서 말 한마디 안 합니다. 오히려 자기를 반대하는 사람들을 막 척결하고 막 난리치고 욕하고 하는 그런 것들이 일어나고, 자기 사람들을 모아서 내가 몇만 명 모였어, 몇백만 명 모였다, 뭐 천만 해가지고 하면 한 모르겠습니다. 얼마 모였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날 모이면은, 아, 우리가 이렇게 모였으니까 우리가 힘이 있다. 천만의 말씀이죠. 거기에 가서 땡 사람 된, 된 사람들만 가잖아요. 부산에도 뭐 그렇게 옛날만큼 그렇게 이제 전 팔 일오 집회 때처럼 그렇게 많이 뭔가 안 가지, 안 갑니다. 그 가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이제는 그 말 안 듣거든요. 그러나 지금 우리가 믿음의 사람들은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팔 일오 행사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하는 곳에 찾아가서 어, 동참하고 그렇게 어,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가보십시오. 제가 참여가 일 년 반 동안 이 년 동안 참여했는데 여기서 한 다섯 시 반 되고 출발합니다. 출발해서 서울 도착하면 한 시입니다. 한 시 돼가지고 도착해가지고 밥 먹고 뭐 먹고 이래 하다가 딱 하면은 거기 참석하고 이제 예배 드리거든요. 하늘에 하나님께 또 헌금합시다 하면 또 헌금하거든요. 가러 와서 다시 또 나오면 노래가지고 한, 한두 시간 있다가 또 노래합니다. 전후의 시체를 하다가 노래 한 번 부르고 앞으로 앞으로 행진하고 그런 집회는 참석하면 안 됩니다. 실질적으로 시내를 어, 거리 행진을 하면서 어, 그 주장을 외치고 어, 주사파들에게 위협을 줄 수 있는 그런 단체가 있잖아요. 지금 보니까 한 군데는 그렇게 계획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런 곳에 참여해서 어, 함께 동참해 가는 것이 진정한 애국운동의 팔 일오 행사의 기본 정신이 아닌가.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 방송을 하는 것은요, 팔 일오 행사에 미쳐버린 사람들처럼 함께 그것에 동참하는 것이 아니라 팔 일오 행사를 통해서 어, 진정 나라를 생각하고 애국을 생각하는 그런 외침이 있는 그런 행사에, 그런 단체에 참여해서 힘을 실어주는 게 맞다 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뭐 기독종 모아놓고 자기 힘 가셔가지고 기독종 헌금하라, 뭐 하라, 뭐 자유일보에 뭐 헌금하라, 뭐 한 달에 얼마씩 내라. 자기 그 자기 배를 비우잖아요. 지금 보세요. 그대로 대져, 대져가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한 사람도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 않다는 거죠. 그래 뭐 사람들 이야기 전광훈 목사처럼 뭐 그렇게 했느냐 안 했느냐 그런 이야기는 하면 안 돼요. 그렇게 할 필요 없어요. 저는 절대 거기에 대해서는 가스라이팅 돼서는 안 된다 하는 것을 어, 여러분 앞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녁에 어, 긴급 진단을 합니다. 팔 일오 행사 여기에 미쳐버린 사람처럼 그렇게 우리 한국 교회가 거기에 동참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저는 안타까운 것이요. 지금 보니까 나이 많은 어른들, 그리고 또 여자 목사님들, 뭐 또 거기에 그도 참 그 하는 사람들, 아, 좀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말하는 거 보면 과연 뭐 때문에 갔냐고 물으면 그냥 막 오래 해서 간다. 그냥 오래 해서 가는 게 내 목적이 있어야 되잖아요. 내가 어떤 목적을 가지고 해야지. 내 목적도 없이 거기 참여해서 그냥 막 서울 나들이 갔다 오는, 온다고 생각하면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세력과시하는 일에 동참해가지고 나중에 후회하지 마십시오. 저는 그것을 오늘 여러분 앞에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진실의 문이 열려야죠. 진정 그들이 원하는 게 돈인가, 세력 규합인가, 진정 애국운동인가, 이 세 가지를 놓고 진짜 고민해 볼 때가 지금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진정 우리가 함께 모여서 기도하고 회개, 회개운동과 대각성 운동을 해야 합니다. 세과시할 때가 아닙니다. 지금은 한국, 한국 교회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기도하고 회개운동해야 됩니다. 목사들은 진짜 엎드려서 하나님 앞에 가슴을 치면서 죄를 뿌리면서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는 것이 바른 애국운동의 지름길이다. 뭐 외치기만 하고 뭐 한 사람의 그 권력 거기에 힘을 싣는 것이 우리 목적이 아닙니다. 그것을 여러분들한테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맞습니다. 지금 어, 뭐라 합니까? 흑암으로 출발한 것 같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거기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저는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 앞에 말씀드리고 싶은 게 그거예요. 어, 잘못 생각하는 사람이 많아요. 지금 보니까 뭐 지금 팔 일오 집회를 서울에서 네 개, 세 개 단체인가 그래 하고 네 개인가 하고 있고요. 부산에도 광복거리에서 지금 팔 일오 행사 그걸 하고 있어요. 지역마다 저는 팔 일오 행사를 어, 바르게 봐야 됩니다. 각 지역에서 팔 일오 행사하면서 전국적으로 번져나갈 수 있는 그런 주추들을 마련해야지. 꼭, 꼭 광화문에 가야 돼요. 또 서울에 올라가야 돼요. 괜히 에너지 소비하고 헛돈 쓰고, 그리고 저 그 집회하는 행사들 보면 성도들을 헌금으로 모아가지고 그렇게 행사하고 있는 그런 안타까운 현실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다 하는 것에 대해서 어, 여러분 앞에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어, 종교다운 복음 짬뽕 시대를 칠성교가 선도하고 있다. 맞습니다. 그런 것이 일어났죠. 지금 보면은 진정한 복음 진리 운동을 외쳐야 되는데, 여러분 그 옛날에 그 저 뭡니까 빌리 그레함 목사님처럼 그런 집회를 해야죠. 안 그래요? 그런 우리 기독교 대각성운동, 회개운동, 복음회복운동, 그것을 해야 된다 하는 것을 여러분 앞에 저는 당당히 말씀을 드리면서 외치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이 저녁에 여러분 앞에서 이 말씀을 드립니다. 어, 지금까지 임현백 박사의 진실문이 열린다. 임현백 티비 투였습니다. 아직까지 임현백 티비를 구독하지 않고 좋아요 누르지 않고 여러분 아시아 그런 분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도 해주셔서 앞으로 어, 진리 진실의 방송을 많이 할 겁니다. 또 복음 찬양도 여러분 앞에 많이 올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함께 어, 그 한국 교회를 새롭게 변화되고 개혁, 개혁 들어가는 일에 여러분 어, 동참해 주시면 큰 힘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어, 다시 한번 그것을 우리가 생각해야 됩니다. 예, 보니까 숭례문에서 보수 우파 우리 공화당 집회가 열두 시부터 있다고요. 뭐 참 많아요. 지금 숭례문, 광화면세점, 소래탑, 또 어디고 저 저 저 저 저 대한문 뭐 이런 데서 네 군데 다섯 군데 되네요. 잘못하면. 가가 흩어져서 각자 자기 세과시하는 일에 우리가 이용돼서 안 된다는 거예요. 제가 이용되지 말라는 겁니다. 하지 말라 하는 게 아니고 진짜 거기서 어 대국본 뭐 대 대투본 뭐 또 뭡니까 일 그 뭡니까 일사가고 뭐 또 뭐 뭐랍니까 뭐 필 뭐 하여튼 뭐 그런 것들이 많이 하고 있는데, 저는 거기에는 그런 것에서 여러분 잘 보고 가셔야 되지. 뭐 무조건 가스라이팅 돼가지고 내 지정의를 다 뺏겨버리는 그건 그런 곳에는 참여하면 안 된다는 거죠. 예, 맞습니다. 예, 돈의 힘에 넘어가는 게 정말 아프다는 거죠. 맞죠? 몇십 년 성경을 가지고 말씀 전하는 목사님들이 강, 강훈이 말하는 그 보면 진짜 막 느끼하는데 그걸 못 느끼잖아요. 뭐 지금 한국교회 목사들은 목사가 아니다 그런데요. 뭐 그 뭐랍니까? 강, 그 지금 나중에 제가 이제 말씀을 한번 방송을 하겠습니다.
그 육 개월 후 목사 안수, 이걸 한번 달아야 됩니다. 지금은 그 청교도 형성신학에서 육 개월 그 공부하고 나면 목사 안수입니다. 그래서 지금 많은 것을 양성하고 있는데 사이비 목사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 특별히 여자 목사들이 더 많아요. 그런 것들을 어 보니까 많은 것들이 아, 일어나야 됩니다. 예, 지금 나라티비가요 폭망해 갑니다. 시청수, 시청자 수가 얼마 안 된다 그래요. 저도 얼마 안 됩니다. 저는 얼마 안 되지만 하나하나 이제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 임현백 티비 투 조금 팔월 십구일 되면 제가 또 모든 것이 회복되면 원래의 회복 방송을 좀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참여해 주시면 제가 열심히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앞에 방송을 해놨습니다. 제가 어, 찬양 씨디를 한 개 여러분 앞에 냈습니다. 그 임현백 티비 들어오면은 찬양 씨디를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그 음원을 올려놓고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거 봐주시고 또 혹시 음, 씨디가 필요하신 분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저도 기꺼이 보내드리고 하는 그런 운동도 전개한다는 것을 어, 여러분 앞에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씨디가 필요하신 분은요, 저에게 말씀하십시오. 문자를 보내주십시오. 저 핸드폰에. 어, 그러면은 제가 어, 이 그 씨디를 여러분 앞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전화로 문자를 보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제가 되지. 지금 문자를 안 보내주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찬양 씨디를 보내주면서 여러분과 함께 찬양하고 진실의 방송할 거예요. 변화의 방송할 겁니다. 그리고 한국교회를 깨우는 방송을 해야 돼요. 지금 성도들이 지금 막 정신없습니다. 어디 가야 좋을지 이 노래 있잖아요. 어디 가야 좋을지 주여 인도하소서. 지금 방향성을 잃어버리고 있잖아요. 그죠? 네, 김영흥 씨 선생님 반갑습니다. 어떻든 할레야 김 또 반갑고요. 네, 공팔이사님 리 아, 또 반갑습니다. 네, 어떻든 바르게 우리가 합시다. 바르게 외칩시다. 바르게 신앙 예수 바르게 믿읍시다. 지금 무조건 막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 그런 진리가 아니라 이거. 어떻게 예수 믿느냐가 중요하죠. 어떻게 하나님을 섬기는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는가, 이 진리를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진실의 문이 열린다 하는 그 방송을 지금 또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 앞에 우리가 함께 그 일을 동참해 가야 됩니다. 어떻든 팔월 십오일 날 이 행사에 미쳐버리는 사람들이 많아요. 와, 딱 너무 많아요. 진짜 뭐 옛날에 그랬잖아요. 뭐, 뭐, 뭐가 뛰니, 꼴뚜기가 뛰니 망둥이도 뛴다고. 그런 거 있잖아요. 또 남이 장에 가니까 나는 그름지고 장에 간다고. 옛날 우리 소, 우리 그 속담들 있잖아요.
그런 걸 바라보면서 참 안타까운 이야기들이 참 많이 있다는 것을 어, 여러분 앞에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오늘 내일은 주일, 주일을 준비합니다. 어, 주일 준비에 여러분 하나님께 하나님 향한 바라, 하나님만 바라보시고 어, 열심히 내일 주일 거룩한 주일이 될 수 있도록 꼭 하나님 만나는 주일 되세요. 말씀 속에서 예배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시고 눈물이 있고 회개가 있고 진정 하나님께 헌신의 고백을 드리는 그런 만남이 여러분 속에 일어나기를 합니다. 내일이, 내일 저는 또 실시간 어, 방송을 합니다. 실시간 예배를 방송합니다. 그러면서 여러분과 함께 어, 진실의 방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그렇게 하시고요. 나중에 후회하는 그런 신앙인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그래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의 신앙을 고백하는 그런 어, 신앙인들이 되시기를 어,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어, 공팔이삼 님 반갑습니다. 음, 임명백티비 여러분 투 많이 그, 그 구독해 주시고 팔월 이십일 정도면 되면은 또 제가 방송 정상적인 방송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때 여러분 같이 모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여매님 늘 이 격려해 주시고 후원해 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저, 어떻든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어, 그렇게 하시고 오늘 낮에 방송한 그, 어, 아, 그 심하보 목사님을 가지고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지금 안식년을 하시는데 <laughs> 목회 중단했다 뭐 이런 거짓말을 하고 있는 그런 집단한테 왜 속아가는지 모르겠어요. 왜 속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걸 보면서도 왜 거짓말 하는데도 속는지 모르겠습니다. 참 그런 안타까운 현실을 제가 어, 바라보면서 여러분 앞에 오늘 방송을 했습니다. 내일 행복한 주일 되시기를 어, 바랍니다. 지금까지 임명백 박사의 진실의 문이 열린다. 임명백 티비 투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